이게 무슨 아루 표정이야? 아루 너 본 적 없어? 아, 하루카 얘기했어?
님들 못 읽음?
<laughs> 그림 그릴 때 채팅을 흘겨보게 되니까 잘못 읽을 때도 있죠. 그리고 제 말에 왜 토다세요? 왜 없어?
미안하다.
받아들일게요.
아니 이제 본능적으로 저 말 나오면 사과하고 싶게 됨.
그거 참 좋은 현상이네요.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Hello hello. 오랜만에 그림 방송을 해봅시다. 그림 투표를 받아볼까요?
카야마 레이조 오네가이.
아, 산해경 캐릭터야? 네마이 모에코. 와, 모에코. 블루아카 미노리? 아, 레이무? 레이무 좀 웃기네.
개조 PPK 그려주세요.
와, 원시 레이무.
마법진 쿠루쿠루의 쥬쥬 그려주세요.
묘하게 춘자상인데.
고양이 키나코 그려주세요. 저희 집 고양이 중성화 전에 힘을 주고 싶어요.
고양이 키나코? 그거하고 뭔 상관이야? 존나 표지만 봤는데도 무슨 내용인지 알 것 같아. 내 오타쿠 뇌가.
무덤 파도 되나요? 오늘 러브라이브 노조미 생일인데 노조미 좀 그려주세요.
오늘 돼지 잡는 날임? <laughs> 와, 시체 냄새 오지네. 이번엔 1등 그림 그립시다. 자꾸 내 알고리즘으로 요네즈 케이시 따라간 나밖에 안 떠. 자, 250회에서 한번 까볼까요, 오늘은? 짜잔! 1번! 2등은 6번이었네요. 이 둘이 동급이거나 그 이상인가?
레바님 유튜.
얘는 아직 실장이 안 된 캐릭터지?
선생님, 저기 정파랑 치파오 사이의 틈이 정말 미친 것 같지 않습니까?
여기요? 그러니까 저지를 입힌 거죠. 도레도레 허벅지 점 까먹지 말라고. 눈밑, 쇄골, 허벅지. 그냥 시선을 잡고 싶은 곳엔 그냥 냈다 점을 찍어놨네요. 자, 눈부터 천천히 그려봅시다. 얘 성격은 어떤 성격인가요? 보면 모르냐고요? 블루아카이브는 일단 기본적으로 외형이랑 성격을 좀 그래도 매치시켜서 시작한 다음에 스토리를 통해서 갭을 소개한단 말이지.
구운 감자 가져와서 먹으라고 들이대도 위화감이 없.
아니, 아루만 한정이 아니고 대체로 캐릭터 성격 어필할 때 그래요, 대체로. 자, 눈밑점 하나 찍어주고. 눈동자 그리는 게 어려워요? 과연 눈동자만 그리는 게 어렵나요?
그림은 모든 게 어렵습니다. 존나 묘하게 퉁명스럽고 어른인 척하지만 눈보다 애새끼일 것 같지 않아요? 제 궁예질로 통하면 왠지.
기센 친구들의 약점은?
저도 그 질문에 답변해드리고 싶지만 참을게요. 이제 또 후드를 그려야겠죠? 얘는 좀 걸쳤으니까 저는 좀 꺼내놓겠습니다. 공식이 더 크다고? 그래? 좀 흘러나오는 느낌으로. 자, 일단 부어줄게요. 그리고 겸사겸사 가슴 그림자도 깔아줍시다. 너무 큰 거 아니냐고요? 작게 하면 왜 작냐고 뭐라 하면서. 그리고 쇄골 점 하나 찍어주고.
이 캐릭터 보라색 팬티 입게 생겼다. 참고해줘라.
안 입을 수도 있죠. 좀 허벅지 사이로 좀 손 놓고 놀고 있는 걸로 그릴까?
근데 오늘은 그림의 물기나 습기가 전혀 없네요. 일광 건조 중이라서 그래요.
말리고 있는 장면이라고 말하려고 했나요?
진지하게 그림퀄에 대해 말하는 거니 오해하지 말고 들어. 젖꼭지를 볼록하게 그리는 게 좋을 것 같다.
레바야, 그거 알아? 설정상 하스미보다 주쭈 큰 학생이 있대.
가슴이 솔직히 좀 징그러움? <laughs> 아니, 징그러울 것까지야. 니켄 더 크고 무서운 애들 많잖아. 아, 헤일로. 아, 헤일로. 그제 얘 의식 잃었어요. 이렇게 생겼냐. 그래서 빠바바. 자, 첫 그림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다음 그림 그릴까요? 자, 1번 빼고 1번에 들어갈 그림 추천받아요.
그림 방송이라니 사랑해 형.
강연금 1, 2 록벨 해주세요.
와. 자, 그럼 다시 또 투표를. 그럼 이번엔 2등 그릴까요? 오케이, 이번엔 2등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1등은 4번, 2등은 6번. 뭐야 얘는? <laughs> 누구세요 이지랄. 그래서 이 캐릭터 이름 뭔데? 까먹었어 나. 카나코? 만화 제목이 우리 집 고양이가 여자애라 귀여워?
나유키 히오리 그려줘.
존나 제목과 표지만으로도 무슨 내용인지 다 봤다 벌써.
뿔룰리 이런 거 그리지 마. 우리 뿔룰리가 뇌 바람 핀다고 뭐라 하네요.
사람 귀까지 있는.
일단은 뭐 뽑혔으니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캐릭터가 캣닙을 빤 걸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음흉한 표정 나온다. 그림이 아니라 레바 표정이 음흉해.
존나 저는 원래 웃고 있다니까요. 자, 빠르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눈만 위로 갔다고 하면 아주 그냥 발작을 하는구만. 그거야말로 나 안 좋은 버릇이에요.
시발 빨래하다 왔는데 얘 표정 왜 이러냐.
캣닙 빨고 있는 걸로 그리고 있어요.
지금 왔는데 왜 빨래판 퍼리로리년이 있냐.
당신의 꿀잼 포인트는 뭔데요, 그럼?
furry가 뭔지 모르나 레바 형님 진짜 furry로 혼쭐 내주죠.
그거는 고도의 psionic 폭풍 같은 거라서 함부로 쓰면 안 돼요. 또 이런 거 그리네? 너 이 씨발 이런 거 그리는 거 보고 호다닥 버선발로 온 거 아니야.
난 이전에 그린 쿵푸 여자 그런 여자를 좋아한다. 나 음해하지 마.
그러는 당신도 저 음해하지 마세요. 음해 받기 싫으면 상대도 음해하지 말란 말이에요. 됐다.
레바형 그거 알아. 사람 발냄새에도 캣닙이랑 같은 성분이 있어서 발냄새 좋아하는 고양이도 있대.
헐, 우리 뽀롤리 과로사 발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이유인가?
와, 기분.
됐다. 이 그림은 여기까지만 그리는 게 좋겠죠? 빠르게 그렸네요. 자, 6번도 그렸겠다. 6번에 들어갈 그림 추천받아요. 나나치? 최근에 그렸어요. 근데 좀 못 그렸음. 겁나 아쉽네. 마치리?
L.
자, 그럼 바로 또 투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지와라 어때?
1등은 6번, 2등은 4번. 여기 조작됐구만. 여러분 조작했죠? 자, 이것도 한번 빨리 그려볼까요?
블루아카 출시 이후에 많은 관련 캐릭들 그리셨는데 아직도 못 그린 블루아카 캐릭 있나요?
글쎄요. 일단 막 우타하나 막 그 헬창애나 막 그런 좀 진짜 거론도 잘 안 되는 애들은 그려본 적 없죠.
검은 양복도 안 그렸잖아.
검은 양복은 씨발 안 그린 애들 존나 많죠. 블루아카이브에 캐릭터가 몇 갠데. 좀 선생이 팬티 보여주면 혁명 도와준다고 해서 보여주는 걸로 그릴까요? 뭐래 진짜 참나. 당신 입꼬리 올라간 거 알아 다. 이게 무슨 아루 표정이야. 아루 너 본 적 없어? 아, 하루카 얘기했어?
님글 못 읽음?
그림 그릴 때 채팅을 흘겨보게 되니까 잘못 읽을 때도 있죠. 그리고 제 말에 왜 토다세요? 재미없어.
미안하다.
받아들일게요.
아니 이제 본능적으로 저 말 나오면 사과하고 싶게 됨.
그거 참 좋은 현상이네요.
미노리야, 여기서도 시위해줘.
어? 아니, 선이 지워졌네. 그쵸, 이건 클래식 각도죠.
맨다리였으면 이렇게 못하는데 스타킹이라 안심하고 하는데.
당신 방송 좀 자주 보셨군요. 이렇게 옷을 잔뜩 껴입었을수록 어느 한 부위가 노출됐을 때 되게 강렬하게 느껴지거든요. 아니요, 지금 전문적인 분석과 생각이에요. 딴 데 가서 이런 말 못 들어요. 이런 키포인트. <laughs> 당연히 없겠지. 물론 그런 의미로도 받아들일 수 있겠지만, 너무 쩍 벌렸나? 아니야. 혁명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것 같이 생겼으니까. 너무 쩍벌인데? 과해.
이게 남자라니 놀랍다.
<laughs> 미친 새끼가 왜 성별을 바꿔 해.
레바야, 나 진짜 진짜 너무너무 궁금한 건데 미노리는 털이 복슬복슬 하겠지. 추울 테니까.
이거 생각보다 천박하지만 나름 그 세계관에 대해서 진심으로 궁금해서 순수하게 물어볼 수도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해요. 애초에 물자 보급도 제대로 못 받는 상황에 저런 놈도 안 죽이냐고? 놀라셨군요. 저희 방송에 생각보다 사망 커트라인이 높답니다. 애초에 근데 논리적으로 일단 블루 아카이브가 19금이잖아요?
그럼 노도카랑 알려주세요.
이런 그림이나 그런 쪽으로서 19금이더라도 털을 그리면 안 돼요. 그럼 자고로 뭐냐? 블루 아카이브에 나오는 애들은 털이 없어요. 왜냐? 털을 그리면 불법임. 그래서 여기 애들은 다 털이 없다.
저 두꺼운 바지 입고 며칠 동안 안 씻고 노조할 텐데 진짜 냄새 개지릴 듯.
이런 말이 슬슬 올라온다는 건 그림이 성공적이란 뜻이에요.
형 제로가 유행인데 던.
내가 팬 관리 똑바로 해라? 씨발, 내 말을 듣겠냐? 이 그림은 또 여기서 마무리 짓죠.
형 이제 하고 싶은 게 뭐야?
방종? 이제 방종을 해야겠죠? 다들 오늘도 반가웠어요. 라랄라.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